여러분은 다가오는 지상 최대의 사건을 아십니까? 여러분은 곧 일어날 지구 역사상 가장 놀라운 사건을 아십니까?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이 반드시 맞닥뜨리고야 말 지구 종말의 전무후무한 사건이 무엇인지 오늘 표적 그것의 진실에서 밝힙니다. 요즘 지구 종말의 스토리와 지구 최후의 날에 대한 이야기와 예언들이 심심찮게 등장해서 사람들을 동요시킵니다. 심지어 지구 종말의 스토리를 주제로 한 영화들까지 등장해서 사람들을 두려움에 잠기게 합니다. 최근 들어 더욱 빈번해진 태양의 폭발, 그리고 세계 각처에서 일어나는 지진과 홍수와 해일과 화산 폭발, 그리고 통제하기 어려운 전염성 질병들과 이상기온으로 일어나는 천연재해들, 또 고갈되어가는 지구의 자원과 식량난을 목격하면서 사람들은 누구나 한 번쯤은 지구의 종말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해 봅니다. 정말 지구의 종말은 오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그것은 언제, 어떻게 오는 것이며 과연 어디서 그것에 대한 구체적이고 정확한 지식을 얻을 수 있을까요? 성경 외에는 이 세상의 그 어느 책도 지구 종말과 세상 끝에 대한 정확한 증거나 지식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성경만이 유일하게 그 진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머지않아서 이 지구의 역사가 마칠 것이며 그 세상 끝 마지막이 어떻게 펼쳐질 것을 매우 상세하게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그 장면이 기록된 성경절을 찾아봅니다. 하늘은 종이 축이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기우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각 종과 자주자가 굴과 산 바위 틈에 숨어 산과 바위에게 이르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낯에서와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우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요한계시록 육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이 성경절은 매우 상세하게 지구 종말의 마지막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말려 없어지고 큰 지진이 나서 산과 섬들이 흔들리고 바위들은 사방으로 흩어지며 온 땅은 대양의 파도처럼 부풀어 오르고 지구의 표면은 갈라져 파괴됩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성경에는 세상이 끝이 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재림의 약속이 삼백여 번이나 언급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돌아가시기 직전에 친히 제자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꼭 다시 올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 유명한 재림의 약속을 함께 찾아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 여기에 보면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오겠다고 하신 약속이 나옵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오시는 것일까요? 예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여서 하늘로 승천하실 때 놀라서 이 광경을 보고 있던 제자들의 귀에 이런 말씀이 들렸습니다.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그렇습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의 눈이 보는 가운데서 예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처럼 그대로 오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묘사를 봅니다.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 네, 각인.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 재림의 광경을 볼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예수께서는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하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오시는 그 놀라운 광경을 온 세상 사람들이 볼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어두운 밤에 밝은 번갯불이 각 사방으로 번쩍일 때 그 빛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것처럼 주의 오심도 그러할 것입니다. 하늘이 종이처럼 말려 사라지고 온 지구가 흔들리는 가운데 모든 사람이 다 놀라서 바라보는 때에 예수께서는 재림하실 것입니다.
예수 재림은 눈에 다 보이게 임하는 것 외에 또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재림 시에 굉장히 큰 소리가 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네, 모든 사람의 귀에 들리도록 큰 소리가 날 것입니다. 그 놀라운 광경과 소리는 죽은 자들이 깨어서 무덤에서 일어날 정도로 굉장한 일이 될 것입니다. 그 외치는 음성과 나팔 소리는 해 아래 있는 모든 피조물들에게 다 들릴 것입니다. 또한 그 외에 세상의 종말을 알려주는 또 다른 현상에 대해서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재림 시에 이 지구에 큰 진동과 세계적인 지진이 있을 것인데 그 지진은 이전에는 결코 일어나지 않았던 이 땅을 완전히 파괴하는 큰 지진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번개와 음성들과 뇌성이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어찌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오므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팔 절. 큰 파도에 의해서 사람들이 사는 섬들이 바닷속으로 사라져버리고 거대한 산맥들이 산산조각이 나서 무너져 내릴 공포의 광경이 나타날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예수 재강림은 지구 유사일에 없었던 가장 큰 지각의 변동을 가져올 것입니다. 이 지구상의 어느 한 사람도 숨을 수 있는 장소를 찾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또한 이상한 장면이 재림시에 등장합니다. 그것은 그 놀라운 재림의 광경을 보고 두려워서 떨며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기쁨과 환희에 차서 예수님의 재림을 반갑게 맞이하는 사람 두 무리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공포에 질려서 무서워하는 사람들은 산과 바위가 자기 머리 위에 떨어져서 재림하시는 어린 양 예수님의 얼굴을 보지 않게 해달라고 부르짖는 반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던 사람들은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라고 기뻐서 외치는 것입니다. 왜 그런 차이가 나타나는 것일까요? 왜 어떤 사람은 구세주의 재림 사건과 세상 종말이 무섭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가장 기쁘고 영광스러운 사건이 되는 것일까요? 무엇이 그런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재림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했는가 하지 않았는가의 차이 때문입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중요한 의무는 깨어서 곧 오실 주님의 재림을 위하여서 영적으로 성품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이 땅에 다시 올 때 내가 믿음을 보겠느냐? 정말 주님을 기다리는 참된 믿음, 십자가의 피의 보혈로 용서받고 나서 정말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는 믿음, 그래서 자기 생애를 개혁하고 정말 부흥시키고 잘못을 버리고 우상을 버리고 자기 마음을 개혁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참된 성품을 가진 그 믿음 말입니다. 오, 십자가에서 용서받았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우리 신앙생활의 시작이지 끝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완성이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용서받은 죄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해서 준비하는 생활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성화 열매 아니겠습니까?
네, 예수 재림을 맞이하기 위해 하늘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는 거룩한 성품을 준비한 사람들은 세상의 종말이 올 때에 지상 최대의 사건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강림하실 때에 두려워서 떨지 않을 것입니다. 준비한 사람들에게 그날은 지구 역사상 가장 영광스럽고 환희에 찬 날이 될 것이며 공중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 사건은 가장 기쁘고 소망에 찬 사건이 될 것입니다. 예수 재림의 징조를 보면 첫째, 지진, 둘째, 해가 어두워짐, 셋째, 달이 피같이 변함, 넷째, 별들이 떨어짐, 다섯째, 기근과 온역, 그리고 파도의 우는 소리들입니다. 여기서 파도의 우는 소리로 사람들이 혼란하게 된다는 뜻이 무엇일까요? 요즘 점점 바다에서 일어나는 재난들과 쓰나미나 해일, 그리고 바다 화산 폭발, 폭풍우 등으로 일어나는 재난이 빈번해졌습니다. 이것이 파도의 우는 소리인 것입니다. 최근 들어서 점점 심해져가는 지진과 자연재해들은, 그리고 하늘과 땅과 바다에서 일어나는 많은 재난들은 지구의 종말과 예수 재림이 매우 가까웠음을 알려주는 징조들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정말 가까웠습니다. 현재 기독교에서는 가까운 지구의 종말과 곧 다가올 예수 재림을 위해 준비하라는 가르침이 전무합니다. 아무도 깨어서 주님을 맞기 위해 준비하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가오는 지상 최대의 사건을 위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재림을 위해 준비하는가 준비하지 않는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재림을 맞이하기 위해 죄를 회개하고 하늘에서 살 거룩한 성품을 준비함으로 지구 종말의 날, 예수 재림의 날이 기쁨의 날이 되게 하든지, 죄를 버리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며 세상과 짝하여 삶으로 재림의 날이 두렵고 무서운 날이 되게 하든지, 선택은 오늘 여러분의 손에 있습니다.